안녕하세요. 강원도 영월이래요. 오늘은 또 이제 참깨를 고추를 며칠 이제 정신없이 땄습니다. 따고 오늘은 참깨를 또 비워야 하기에 참깨를 비워놓고 또 다시 이제 또 고추를 따는 걸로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참깨가 이제 노랗게 단풍이 다 들어서 참깨를 주말에 또 비가 있다고 해서 내일 토요일인데 강원도에 비가 좀 잡혀서 오늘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깨가 밑에 깨 요거 여기에 깨가 다 여물어서 이렇게 말라서 이제 깨가 알이 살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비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내일 비가 있다고 해서 오늘 참깨를 비워놓고 비가 맞으면 또 참깨가 빗물이 들어가면 검은 색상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참깨를 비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여기 참깨가 참깨집이 벌어서 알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데 요거를 빨리 비워주지 않으면 이제 참깨가 빗물이 들어가서 검게 되고 또 새들이 비둘기가 매일 와서 참깨밭에 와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. 밑에 참깨를 쪼아서 먹느라고 비둘기들이 매일 참깨밭에 맛이 와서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보면은 이렇게 참깨 알을 매일 와서 참깨밭에서 놀고 갑니다. 즉 지가 먹을 게 있으니까 놀고 왔다 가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참깨를 비어서 벌써 이제 이렇게 던지면 참깨가 밑에는 알이 벌써 여물어서 이렇게 술술술술 쏟아져서 얼른 참깨를 비워야 될 것 같습니다. 비둘기들이 와서 다 쪼아 먹고 빗물 들어갈까봐 여기 알깨가 아람 아주 진짜 배기 참깨가 이렇게 솔솔솔솔 비는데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, 굉장히 참깨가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. 얼른 비어야 될 것 같습니다.
깨를 비시면서 이렇게 한 세 골, 네 골 잡으면서 비시면서 이렇게 구루마, 이렇게 외발 구루마를 옆에 놓으시고 깨를 비셔서 그냥 멍석자리에 갖다 부시면은 더 좀 수월하고 쉽습니다. 그 손으로 조금씩 들고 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손수레를 옆에 놓으시고 깨를 비어서 한 수레로 끌어서 갖다 모으면 조금 더 일이 능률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깨를 이렇게 밑에다 멍석자리를 깔아놓고 깨를 이제 비다 보면은 이렇게 알참깨가 깨끗한 이렇게 알참깨가 잘 여물어서 뽀얗게 여물어서 이렇게 이제 알참깨가 술술술술 이제 나올 때 참깨를 비시면 아주 적절한 시기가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깨를 비어서 한번 깨대를 툭 쳐보면 깨알이 이렇게 소르륵 쏟아질 때 그때가 이제 아주 깨가 비면은 딱 적절한 시기다. 그걸 맞춰주기 위해서 아름깨라 그러지. 저희 이제 강원도 말로는 아름깨가 벌어서 소르륵 쏟아질 때 이제 깨 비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시작하게 이제 되면은 뭐 밭에서 비어서 묶음단 해놔도 되고 하우스가 있으신 분들은 하우스에 가져오셔서 건조를 시키셔도 되는데 우린 일부 밭에다 놓고 일부는 하우스로 가지고 왔습니다. 참깨를 비어서 이렇게 단으로 묶어서 세워놨습니다. 이렇게 단으로 쭉 묶어서 이렇게 바람 들어가게 이렇게 묶어놨는데 지금 5일차 지나서 깨가 제법 이제 말라서 건조가 되니까 여기 깨 주머니에서 이렇게 참깨가 알이 송송송 건조돼서 말라서 이렇게 알이 뽀얗게 뽀얀 참깨 알이 이렇게 보여서 이게 한 15일 정도 이상 마르면은 투덕투덕 털어서 이제 아이 참깨를 빼시면 되겠습니다. 참깨 알이 뽀얗게 이렇게 말라서 입을 딱 벌린 상태에 이렇게 참깨가 보인다는 거 굉장히 신기하게 잘 여물었습니다.